그랬었다?
아, 그랬구나.
너는 어때?
요즘은 정말 이게 잘 풀려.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다행이네. 앞으로 잘 풀릴 거야. 너 노력 많이 했잖아. 맞아. 대표자는 잘할 거야.
저기, 그래도 공채가 곧인데 너무 풀어져 있는 거 아니야? 재심사라고 꼭 성공할 거란 보장도 없잖아.
갑자기 표정이 왜 그렇게 어두워? 무슨 고민거리라도 있어?
아, 그게 사실 곧 중요한 일정이 있어서 걱정이 좀 되네.
무슨 일인데? 말해봐.
내가 전에 에탄올아민을 최초로 국산화했다고 했잖아. 문제가 생겨서 두 번 정도 심사를 받고 8년 동안 반덤핑 관세를 부과했었는데 이제 곧 그 기간이 끝나거든.
반덤핑 관세?
외국에서 물품을 수출할 때 가격을 덤핑해서 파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 국내 산업이 피해를 보게 돼. 이때 그 피해를 막기 위해 매기는 관세를 반덤핑 관세라고 불러.
덤핑해서 판다는 건 무슨 소리야?
정상 가격에 비해 과하게 낮춰 파는 걸 말해.
아, 그렇구나. 부과 기간을 연장할 순 없어?
무역위원회에 무역구제 제도라는 게 있어서 재심사 요청을 하면 돼.
으, 덤핑 때문에 재심사 준비하느라 너무 바빴어. 안 그래도 이것저것 바쁜데.
반덤핑 조치 이후에도 덤핑이 끊이질 않잖아. 덕분에 골치도 아프게 됐네.
잠깐, 잠깐. 무역위원회?
무역위원회는 국내 산업이 피해를 입거나 입을 우려가 있을 때 그걸 조사하고 판정하기 위해 설립된 산업통상자원부 소속의 행정기관이고 이런 상황에서 수입품에 관세를 부과하는 등 국내 산업 보호를 위해 적절한 구제 조치를 취하는 무역구제 제도를 운영하고 있어. 후, 지원 신청은 끝났네. 이번에도 순탄하게 잘 돼야 할 텐데. 그래도 경험이 있으니까 조금 수월하긴 하네.
처음 심사 때는 정말 막막했는데 직원들이 잘 알아봐줘서 큰 도움이 됐었지. 분명 이번에도 잘 될 거야. 그치, 실풍아?
응, 우리 대표자는 분명히 현명하게 잘 대처할 거야.
그런 낙관적인 태도는 대표자에게 좋지 않아. 당장 사업과 직원들이 관련돼 있는 큰 문제인데 실패하면 어쩌려고 그래?
정말 다행이다. 요청하고 나서는 어떻게 돼?
요청한 다음에는 무역위원회에서 덤핑의 존재, 산업의 실질적 피해와 피해 우려, 인과관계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하고 조사 개시 여부를 결정해. 그 다음에 덤핑 방지 관세 부과 여부와 관세율 등 최종 판정이 이루어져.
얼마나 걸리는데?
조사 신청 이후 2개월 이내에 조사 개시 여부가 결정되고 최종 판정은 조사 개시 결정일로부터 12개월 이내에 이루어져.
네, 여보세요?
네, 덤핑 조사팀에서 연락드렸습니다. 요청서 검토 결과 재심사 개시에 필요한 요청 자격 및 요건이 충족되어 있고, 덤핑 방지 관세 부과 종료로 인한 피해의 지속과 재발 가능성에 대해 충분한 증빙 자료가 제출되어 규정 검토 후 재심사 개시의 타당성을 인정하여 본 종류 재심사 개시가 확정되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래, 정말 잘 되고 있잖아. 너무 걱정한 것도 좋지 않아.
그런 식으로 방심할 때가 제일 위험한 거 몰라? 이것저것 대비하자는 게 뭐가 그렇게 나빠? 과거에 실패했던 것들은 기억 안 나? 이대로 물거품이 돼버릴지 모른다고.
조사 개시 결정하고 나면 어떤 걸 하는 거야?
이제 피요청인 및 관계자들, 무역위원회 분들과 함께 공청회를 해.
우와, 꽤 바쁘겠는데? 힘들겠다.
좀 힘들긴 하지. 이번에도 성공할 수 있을까? 만약 어그러지면.
들어보니까 열심히 준비해야 하는 일 같던데. 꾸준한 노력이 없었다면 지난 두 번의 심사도 통과하지 못했을 거야. 네 곁에는 널 믿고 도와주는 직원들도 있잖아. 잘할 수 있을 거야. 그래, 친구 말이 맞아. 다들 생각해봐. 처음에 막막했을 때 힘들어했을 때 말이야.
맞아. 사업은 안 풀리고 정말 답답해서 많이 슬펐는데 직원들이 격려해주고 정보도 알아와주고 해서 극복할 수 있었지.
그래, 그렇지. 첫 번째 심사랑 재심사 결과 나왔을 때 말 기억나? 다들 기뻐하고 행복했잖아.
반덤핑 관세부가 결정났어. 이제 덤핑 걱정도 끝이다. 너무 잘 됐네요.
정말 다행이에요. 우리 고생이 헛되진 않았네요.
지금은 우리도 단합해서 대표자를 믿어주자.
그래, 나도 그 결정에 따를게. 우와, 드디어 깨어났다. 걱정 마. 공청회는 좋은 결과를 얻을 테니까. 고마워. 덕분에 걱정이 사라진 것 같아. 내일 공청회 잘하고 올게.
금일 구제 23-2017-4호 미국, 말레이시아, 태국 및 일본산 에탄올아민 덤핑 방지 관세 재심사 관련 공청회 시작하겠습니다. 본건은 2017년 6월 28일 신청인 측의 재심사 요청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재심사 대상 물품은 에탄올아민입니다. 먼저 신청인 측 발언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재심사 요청인인 블루케미칼의 대표자입니다. 저희는 2003년에 출범한 화학제품 제조회사로 국내 수요자에 대한 안정적 원재료 공급과 더불어 수입품에 대한 무분별한 가격 교란으로부터 국내 시장을 방어하는 데 일조해 왔습니다. 재심사 대상 물품인 에탄올아민은 가스처리, 섬유 및 금속 가공, 우레탄 발포용 등 다양한 용도의 쓰임이 있으며 세제, 건설, 반도체, 퍼스널 케어 등의 산업 전반에 있어서 필수적인 원료입니다. 이처럼 당사는 국내 유일 생산 중인 에탄올아민이 당사뿐만 아니라 국가 정책적으로도 보호해야 할 중요성을 지닌다고 사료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그동안 국내 유일 생산자로서 최선을 다했으나 미국, 말레이시아, 태국 및 일본의 다국적 기업들이 국내 시장에 덤핑 수출을 단행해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이에 저희는 2013년 11월 13일자로 반덤핑 조사를 요청했고, 조사 결과 2014년 12월 30일부터 현재까지 재심사 대상 물품에 대해 덤핑 방지 관세가 부과되어 국내 생산이 유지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부과 이후에도 피요청인 측은 덤핑 행위를 근절하지 않고 있는 바 이에 재심사 요청을 드렸습니다.
저는 재심사 피요청인인 태국 COT사에서 생산하는 에탄올아민을 수입 판매하는 본캠의 대표입니다. 회사는 다년의 노력 끝에 태국 COT사의 2011년 한국 대상 수출 시에 수입 및 판매 진행 기회를 얻어 현재까지 다수의 국내외 글로벌 메이커 및 신청인 측의 회사와 공정한 경쟁을 통해 수입과 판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신청인 측은 국내 유일 에탄올아민의 생산업체라는 이유로 1996년에 반덤핑 관세 부과 제소를 통해 5년 동안 보호를 받았고, 이후 2014년 12월 30일부터 3년간 추가 보호를 받은 사실이 있습니다. 반덤핑 관세 부과 요청이 또 받아들여진다면 최소 11년 이상 국가 보호를 받으면서 생산 및 판매를 하는 것이 되는데, 이에 전매권을 갖는다는 것과 무엇이 다른가 하는 의문이 듭니다. 국내 유일 업체라는 이유로 11년 이상 국가 보호를 받으며 비싼 가격으로 중소기업에 제품을 공급한다면 과연 그것을 옳다 말할 수 있겠습니까?
수입자 측의 입장은 다소 억지스럽다고 생각합니다. 8년간의 보호는 정당한 심사를 통해 덤핑에 의한 피해 사실을 입증하였던 것뿐이고, 이번 재심사 역시 그러한 피해 우려 때문에 요청한 것인데 꼭 당사가 회사의 이익만을 위해 독점을 원한다는 식으로 말씀하시니 거북합니다.
신청인 측은 에탄올아민 수입품이 자사 제품보다 더 싸게 수입되고 있다고 덤핑을 주장하고 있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국내 에탄올아민의 단가가 높다는 반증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것 아닙니까? 신청인 측이 국가 보호 아래서 에탄올아민의 국내 시장을 통제하려는 의도가 없다는 것을 어떻게 확신할 수 있겠습니까?
양측 모두 자중하십시오. 지난 8년의 보호 조치는 무역위원회에서 덤핑 행위로 인해 받은 국내 산업의 피해를 인정하고 보호하기 위해 의결한 결과입니다. 그러므로 수입자 측은 이번 재심사에 집중해 발언해 주시길 바랍니다. 신청인 측은 덤핑 행위 지속에 대한 근거에 대해 발언하세요.
가격 측면에서 봤을 때 재심사 대상 물품의 판매 가격은 2014년부터 2016년까지 지속해서 감소하는 추세를 보였습니다. 이러한 재심사 물품 수입 가격의 하락은 국내 생산품의 지속적 가격 하락을 초래했고, 국내 생산품은 덤핑 방지 관세 부과에도 불구하고 적정가를 회복하지 못해 국내 시장은 심각한 혼란을 겪었습니다. 당사의 재심사 대상 물품 매출액은 2014년부터 17년 상반기까지 전반적 감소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수입자 측도 발언할 기회 드리겠습니다.
준비한 자료의 표를 봐주시겠습니까? 미국산 에탄올아민은 반덤핑 기간 동안 반덤핑 이전보다 물량은 줄었지만 꾸준히 수입되고 있습니다. 표에 적힌 반덤핑 부과 대상국에서 제외된 독일, 벨기에, 사우디아라비아 등의 수입량을 보시면 이들 국가의 주요 메이커들이 줄어든 물량을 차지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반덤핑 관세 부과가 되더라도 기타 메이커들이 단가가 높은 국내에 꾸준히 물량이 유입되고 있습니다. 국내 유일 생산업체라는 이유만으로 국가에서 계속 보호만 해준다면 국내 중소수출업체는 높은 원료 매입가로 수출 경쟁력을 확보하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경쟁력 없는 국내 업체 보호만이 국가 경쟁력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수입과 국내 메이커 제품의 조화가 국내 중소수출업체의 원가 경쟁력을 높여준다고 판단됩니다. 부디 국가 산업 발전에 있어 반덤핑 판단 시 이러한 점을 고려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양측의 입장 잘 들었습니다. 신청인 측은 마지막으로 덤핑 관련 조치 해제 시 발생할 수 있는 피해에 대해 발언하시기 바랍니다.
피요청인 측은 거대한 생산 능력을 가진 다국적 기업으로서 가동률 유지를 위해 공격적이고 적극적인 해외 시장 진출을 구사하고 있어 이로 인해 전 세계적으로 많은 반덤핑 규제를 받고 있습니다. WTO의 2017년 annual report를 살펴볼 때 미국산 재심사 대상 물품은 브라질에서 2013년 11월 4일부터 반덤핑 규제를 받고 있는 것으로 파악됩니다. 또한 중국은 미국, 일본, 말레이시아 및 대만산 재심사 대상 물품에 2004년부터 2015년까지 10년이 넘는 기간 동안 반덤핑 조치를 취한 바 있습니다. 이러한 전 세계적 반덤핑 규제는 피요청인 측이 덤핑 수출을 반복하고 있다는 구체적 증거입니다. 특히 인근 세계 최대 시장인 중국에서 반덤핑 규제가 다시 이루어질 것이 예상되는 현재 상황에서 만약 재심사 대상 물품에 대한 반덤핑 조치가 중단된다면 당사의 향후 피해가 더욱 심각해질 것입니다.
존경하는 위원장님, 덤핑 수입 지속으로 인해 국내 유일 생산자인 당사가 사업을 포기하게 된다면 단기적 이익만을 생각하는 다국적 기업들이 국내 에탄올아민 시장을 통제하게 될 것이고, 이로 인해 국내 수요 산업 역시 큰 피해를 입게 될 것입니다. 이에 많은 수요 업체에서도 국내 산업의 필요성을 기위원회에 호소하고 있는 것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공정한 경쟁의 장이 마련된다면 당사는 에탄올아민 사업을 지속적이고 안정적으로 영위함으로써 관련 수요 상업 성장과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기회에 대한 기대를 저버리지 않을 것입니다. 이러한 사정 등을 감안하여 기위원회에 판정을 요청드리는 바입니다.
최종 판정 내리겠습니다. 무역위원회의 검토 결과 무역조사실에서 조사 내용을 종합한 보고서를 기초로 심의해봤을 때 현재 덤핑 방지 관세가 부과되고 있는 미국, 말레이시아, 태국 및 일본산 에탄올아민에 대하여 덤핑 방지 관세 부과를 종료할 경우 덤핑 수입 및 국내 산업의 실질적 피해가 재발될 우려가 있다고 판정한다. 따라서 미국, 말레이시아, 태국 및 일본산 에탄올아민에 대하여 공급자별로 12.64%에서 21.79%의 덤핑 방지 관세를 5년간 연장하여 부과하여 줄 것을 기획재정부 장관에게 건의한다.
아, 맞아. 전에 걱정하던 공청회는 어떻게 됐어?
완전 성공적이었어. 관세 부과기간이 연장됐거든.
역시 잘 될 줄 알았다니까 다행이다. 정말 다행이죠? 이렇게 대표자의 깊은 추억이 하나 더 늘었네요.
다 내가 태어난 덕분이지. 모두가 한마음이 돼서 정말 좋아.
잠깐! 왜 니들 마음대로 끝내려고 하는 거야? 아직 대사가 남았다고.
아, 그렇지 참. 불안아, 너 차례야.
만약 덤핑 때문에 회사 경쟁력이 낮아질까 걱정되면
뭘 망설여. 무역구제 제도를 이용하면 된다고.
무역위원회 홈페이지에 알기 쉽게 나와 있으니까 겁먹지 말고 일단 찾아나 봐.
근데 돈이 많이 들면 어떡하지? 중소기업무역구제지원 사업에서 5천만 원 한도 내로 대리인 선임 비용의 50%를 지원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어.
와, 당황아, 이렇게 말 많이 하는 거 처음 아니야? 도움의 손길은 가까이 있으니까 혼자 앓지 마세요.
기죽지 말아요. 차근차근 살펴보면 어려울 거 없어요. 당신도 도움받을 수 있어요.